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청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범띠분들의 신년 운세 한번 여쭤보려고 하는데, 범띠분들 올 한 해는 좀 어떻게 보이세요?
네. 아, 일단 기본적으로 범띠분들은 의리, 혈연을 중요시하고 자기 감정에 충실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활동적이면서도 독창적인 성격으로 누군가에 구속받는 것들을 싫어하기 때문에 외로움에도 익숙한 편이에요. 본인이 좋아하는 분야에는 관심도 많이 주고 이것저것 신경도 많이 쓰겠지만 본인에게 관심이 없는 것들에는 대부분 신경조차 쓰지 않고 그냥 넘기려는 경향도 있습니다. 종교적, 예술적, 학문적 기질을 타고나기는 했지만 출세나 안정된 생활보다는 타고난 끼를 주체하지 못해서 방황도 많이 하기도 해요. 상상력이나 창의력이 좋은 범띠분들은 의심도 많고 성질도 급한 편에 속하긴 하지만 무엇을 하시든 열정적으로 나아가시고 정열적으로 노력하시면 좋은 일들 가득할 수가 있으니까 힘내보시면 좋겠습니다. 을사년의 범띠분들은 활동이 위축되거나 아니면 금전으로도 불안한 일들이 계속 생겨나서 주변에 의지하게 될 수 있는 해운년입니다. 갑작스럽게 일확천금을 노리는 꿈을 꾸게 된다든지 도박, 로또, 주식, 복권 같은 것들에 관심이 많이 생겨날 수가 있어요. 그래도 사방에 귀인이 따르고 도움을 주는 이들이 많아지기도 하는 해운년이니까 열심히 힘내보시면 좋겠습니다. 직장 사업으로는 본인의 능력도 좋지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동료들과 함께 나아가시는 것들이 좋을 수가 있어요. 새로운 것들보다는 해오던 것들을 유지하시는 편이 좋고 의료계통이나 세무회계, 법이나 아니면 교육이나 강의 관련 분야에서는 매우 좋은 결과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 힘내보시면 좋겠습니다. 건강으로는 우울증이나 무기력증, 권태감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까 주변에 인맥관리 잘하시고 마음 안정 잘하시면 좋겠어요. 과하게 진행하는 것들은 무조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스물여덟 살 무인생분들 사주를 봐드리겠습니다. 본인에 대한 확실한 믿음과 자존감이 높은 무인생분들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다면 해버려야 직성이 풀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명예와 인정을 갈구하는 사주가 있다 보니까 적극적으로 주변의 사람들과 무언가를 도모하는 분들도 계실 수가 있고, 정반대로 아주 정직하고 안정적으로 나아가는 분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명예에 대한 욕심이 많고 카리스마가 있는 분들이 많아서 무엇을 하든 그 무리의 중심이 되기가 쉽고 어느 곳을 가든 인정을 받기에는 좋습니다. 하지만 감정조절이 서툴러서 치고 빠질 대로 혼동하거나 괜한 손실에 망신을 당하는 운기도 있어요. 모든 감정들이 얼굴에 적나라하게 모두 드러나는 사주이기도 합니다. 개인 사업보다는 직장생활이 좋고 법에 관련된 일들이나 해외와 관련된 일들, 사람들을 구하고 지키는 직종에 계시면 매우 대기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무인생분들은 공직에 계시다면 한 단계 더욱 올라가고 나가는 운기가 매우 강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굉장히 바쁘게 흘러갈 수가 있고 어쩔 수 없는 상황들 때문에 지칠 수도 있는 해운년이에요. 금전운은 보통이고 양력 일월부터는 누군가의 관심을 받기 매우 좋습니다. 무언가 시작하게 된다면 양력 사월부터 운기가 매우 좋고 새로운 것들, 새로운 환경에서 시작하는 운기가 매우 강하니까 무엇을 하시든 열심히만 나아가시면 좋겠어요. 천구백팔십육 년 마흔 살 병인생분들 사주를 봐드리겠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매사에 자기중심적인 경향이 있는 병인생분들은 한번 시작한 일들은 그 자리에서 모두 해버려야 직성이 풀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쇳불도 단김에 빼랬다고 엄청나게 조급하신 분들이 많아요. 불과 같은 성격도 있지만 만인에게 친근하게 대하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정작 본인은 내 것을 잘 챙기지 못하는 경우도 많겠지만 주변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어서 무엇을 하셔도 다른 띠들에 비해서 중간 이상은 항상 유지할 수 있습니다. 뒤끝은 없는 편이지만 끈기가 부족해서 평소에는 잠잠하다가도 화가 나면 물불을 가리지가 않고 손실, 갈등, 다툼이 생길 수도 있어요. 머리는 좋은 편이지만 칭찬에 매우 약한 사주입니다. 자기 잘난 맛에 사는 분들도 많을 수가 있어요. 개인 사업보다는 직장생활이 좋고 금전관리에는 항상 약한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가까운 혈연들의 도움을 받는 편이 좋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병인생분들은 지금까지 해왔던 것들은 조금은 내려놓으시고 내실을 다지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불필요한 부분들은 과감하게 털어내시고 계속해서 늘려간다기보다는 현상 유지에 초점을 맞춰서 준비하시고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양력 일월, 이월에는 주변의 귀인으로 하여금 근심하던 일들이 점차 풀려갈 수가 있고 양력 삼, 사월에는 무언가 이동하고 옮겨가는 운기가 매우 강하니까 원하시는 것들 모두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생 쉰두 살 갑인생분들 사주를 봐드리겠습니다. 명예와 체면을 중요시하고 책임감이 강한 갑인생분들은 아무리 힘든 일이 생겨나더라도 극복하고 이루어내고 성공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을 이끌고 주도하는 능력은 출중하지만 리더십도 있는 편이에요. 성격이 급하고 자기주장이 강해서 누군가 밑에 들어가는 것들을 싫어할 수가 있겠지만 속은 여리여리한 편이라서 베풀고 나누고 무언가를 지키려는 능력은 탁월합니다. 많은 양의 일들도 쉽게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은 가지고 있긴 하지만 실속은 잘 챙기지 못할 수가 있어요.
성격이 강해 보일 수가 있고 외고집이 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손재주, 능력만큼은 대단하신 분들이 많아요. 돈을 버는 능력은 있지만 굽히지 않은 성격이나 자기주장이 강한 것들로 인해서 손해를 볼 수가 있으니까 약간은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부동산이나 땅과 관련된 일들, 중개업이나 인테리어, 몸을 쓰고 손재주와 관련된 직업들이 갑인생 분들에게는 제일 좋을 수가 있어요. 건강으로는 간, 위, 폐 쪽의 질환들을 가장 조심하시고 뼈, 근육, 신경성 질환들도 많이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에는 일거리가 늘어나고 주변으로도 사람들도 많아질 수가 있겠지만 들어오는 이득에 비해서 나가는 지출이 많아질 수가 있으니까 지출관리 잘하고 넘어가시면 좋겠어요. 신경 쓰는 일들이 많아질 수가 있고 손목, 어깨, 허리 관절로도 무리가 오는 수준이니까 건강관리 잘하시면 좋겠습니다. 상반기에 제일 좋은 달은 양력으로 이월, 사월이에요. 천구백육십이 년 육십사 세 임인생분들 사주를 봐드리겠습니다. 임기응변이 뛰어나고 처세술이 좋은 임인생분들은 자신의 속내를 쉽게 내비치지 않고 본인의 노력과 재능으로 자주성과를 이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언변이 수려하고 머리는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 강강약약의 사주가 있어서 강한 사람에게는 오히려 강해질 수가 있고 약한 사람에게는 더더욱 약한 모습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마다하지 못하고 남의 어려움을 쉽게 지나치지 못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자존심도 강하고 본인에 대한 확고한 신념이 있는 임인생 분들은 내 혈연에 대한 애정은 누구보다 많을 수가 있겠지만 가족들에게 존경받기로는 약간 힘이 들 수가 있습니다. 사회생활로는 최고일 수가 있겠지만 집 안으로는 모른 채 지나가는 것들이 많았었을 수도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것저것 신경 써야 하는 것들이 많아질 수가 있고 미수금이 있다면 더 좀 더 길게 늘어질 수가 있고 금전의 흐름이 원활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양력 이월, 삼월달 기점으로 무언가 선택을 해야만 하는 일들이 많아질 수가 있고 양력 사월달을 기준으로 무언가 시작되거나 움직이고 이동하는 운기가 매우 강한 달이니까 최대한 신중하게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내 거, 내 울타리, 내 혈연들만 잘 챙기시고 열심히 나아가시면 좋겠어요. 천구백오십 년 칠십육 세 경인생분들 사주를 봐드리겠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의리를 중요시하고 두뇌 회전이 빠른 경인생분들은 천성 자체가 호탕하고 풍류를 즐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대체로 재물복도 많고 다재다능하신 분들이 많아요. 공과사가 확실하고 맺고 끊는 것들을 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리더로서의 자질은 출중한 편이지만 성격이 매우 급하고 고집도 매우 센 편이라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주기적인 갈등이나 어느 정도의 손실들은 계속 생겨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순간적인 판단을 잘하고 촉이 좋은 경인생분들은 무엇을 하셔도 크게 손해보는 일들은 적을 수가 있어요. 평생을 살아가며 금전은 매우 좋은 편이지만 계획 없는 소비를 가장 조심하셔야 하고 강한 외고집으로 욱하는 일들이 많을 수가 있으니까 마음 안정 잘하시고 넘어가시면 좋겠습니다. 주변 사람의 사탕 발린 말들, 가까운 사람의 감언이설을 가장 조심하시면 좋겠어요. 건강으로는 신경성 질환, 근육계통 질환, 비뇨기 질환, 혈액으로 치이는 질병들만 가장 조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주변 사람이나 내 혈연으로 근심하는 일들이 많아질 수 있는 해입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나 무언가를 대신 해결해 줘야만 하는 일들이 생겨날 수가 있어요. 양력 일, 이월에 집안으로서 시끄러운 일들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까 내 혈연으로 신경 많이 쓰시고 양력 오월달을 지나가면서 조금씩 금전으로 근심이 생겨날 수가 있으니까 마음 안정, 지출관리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건강으로 가장 조심하셔야 하는 달은 양력 팔월달과 구월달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범띠분들 신년운세 한번 여쭤봤는데 너무 자세하게 나이대별로 알려주셔서 시청자분들이 정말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